네, 안녕하십니까. 바쁘신 와중에도 KBS 이티비 새 예능 프로그램 우리가 사랑한 그 노래 새가수 온라인 제작 발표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제작 발표의 진행을 맡은 KBS 아나운서 김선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 제작 발표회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부득이하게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직접 얼굴을 뵙고 인사드리지 못하는 점 너른 양해 부탁드리고요. 또한 본 제작 발표회는 코로나십구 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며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를 뜨겁게 달굴 레전드 가요 환생 오디션 새가수에 그야말로 많은 기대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바로 오늘이에요, 여러분. 칠월 십오일 밤 아홉 시 삼십 분부터 매주 목요일 밤 KBS 이티비를 통해서 계속해서 방송이 될 예정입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레전드 곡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밤 아홉 시 반부터 칠 번 틀면 나옵니다. 칠 번. 네. 칠 번 틀면은 새 가수가 함께 하실 겁니다.
아, 저는 솔직히 오디션 프로그램은 제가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이긴 합니다만 오디션 프로그램을 한 번도 하지 않았거든요. 그건 왜냐하면 노래하는 걸, 뭐 음악하는 것을 심사한다는 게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아, 예.
왜냐하면 가수가 노래를 해서 한 사람이라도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면 그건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걸 우리가 야, 넌 안 되겠다. 넌 일 회전에서 떨어져. 너는 이 회전 올라가라. 이렇게 아, 결정을 한다는 건 사실 옳지 않다고 생각해서 출연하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출연하게 된 것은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제가 만 십사 년 동안 콘서트 칠공팔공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또는 구십 년대의 좋은 음악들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했었는데, 그 프로그램 없어지고 나서 저한테 무지하게 뭐라 그러더라고요. 제가 없앤 게 아닌데 너 때문에 프로그램 없어져가지고 볼 게 없다고 그래서, 아니 그거 아닌데.
네.
그러다가 이 제안을 받고, 아, 저는 칠십, 팔십 년대, 구십 년대의 음악들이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정말 어, 좋은 음악들을 많이 발표했던 그런 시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음악들을 지금 젊은 세대들에게 더 들려줄 수 있다면 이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다 싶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제 참가자들이 정말 우리 배철수 씨가 활동했던 시대의 노래를 계속 부르는 거잖아요.
네.
그거를 지켜보시는 소감은 좀 어떠신가요?
그 뭐 전설로 출연하신 뭐 최백호 형부터 해가지고 이장희 형 뭐 다 형 동생 하는 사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 시대의 얘기들을 제가 어쨌든 좀 많이 알고 있으니까 이게 뭐 나중에 전해서 듣는 것과 함께 그 시대를 살아온 것은 좀 다르거든요.
네. 아유. 네.
그런 그 뭐 에피소드들이라면 에피소드, 또 어, 숨겨진 얘기 같은 것들을 그때그때 잘 섞어서 어, 재미있게 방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디션계의 대주주시죠. 네, 이승철 씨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새가수는 어찌하여 출연하게 되셨나요?
아, 반갑습니다. 네. 어 이게 무슨 다른 오디션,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오디션의 방향이 아니라 정말로 여러분들에게 모든 사람들은 그 음악은 추억을 동반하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 추억을 정말 새롭게 새록새록 다시 생각나게끔 하는 것에 더 주안점을 두신다고 주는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보면서 다 정말 데뷔했을 때도 생각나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리고 출연자들과 함께 우리가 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풍미했던 노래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음.
어, 일 차적으로 제가 심사를 좀 해봤는데 어, 아직까지 독설할 만한 참여자는 없었습니다.
오, 평균 수준이 높다.
네, 괜찮아요. 아주 괜찮아요. 예, 예, 노른자들만 아주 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어, 네. 아우, 예. 꽉 차 있군요, 영양소가.
예.
감사합니다. 어, 정재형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또 여기서 또 완전히 새로운 얼굴로 또 합류를 하셔가지고 기대가 되거든요.
네. 아, 예.
예. 새 가수의 어떤 합류하게 되신 이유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뭐 아까 배철수 어, 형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어, 저는 또 불후의 명곡을 한 구 년 정도 했었잖아요.
어, 네.
예, 그러니까 프로들의 어떤 경연이었다면 아, 이번에는 아마추어, 실력 있는 아마추어들에게 그 기회를 어, 줘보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 함께하게 됐고, 사실은 이 말 한마디 한마디 사실 너무 떨리거든요.
아,
예, 그냥 프로들에게 할 수 있는 말과 또 상, 아마추어들에게 할 수 있는 말이 좀 다른데, 그래서 굉장히 긴장도 많이 했고, 예, 또 그분들에게 힘을 실어줄 수 있다면 이렇게 쟁쟁한 심사위원들이 함께한 역대 오디션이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또 그 당시에 활동했던 정말 어떻게 보면 가요계 화석 같은 분들이 어 <laughs> 아, 죄송해요.
어. 화석? 예. 주라기 공원으로 하죠.
어, 어, 상처받지 말았어.
주라기 공원으로 다시 살아난 걸로. 예.
알아서 땅속으로 들어갈게.
네.
<laughs> 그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와 함께 어, 함께 할 수 있고 그 취향을 우리가 만들어 나갈 수 있다면 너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서 함께하게 됐고요.
예, 예, 예. 네.
실제로 방송을 해보면서 너무 놀랐던 건 우리가 심사위원이라고 앉아 있지만 그 노래를 들어가면 노래를 들으면서 우리가 다 소년이 되고 다 청년이 돼서 그 추억에 함께 할 수 있어서 아, 오, 오히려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프로그램, 아, 프로그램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기뻤던 생각이 납니다.
네. 어우, 네. 자, 거미 씨. 네, 어, 예, 예.
네.
이제 그 딸아이의 엄마가 된 후 심사위원으로 새 가수에 합류하게 되신 거잖아요.
네네.
그 전에 오디션 심사위원을 해보셨으니까 혹시 그때의 심사 기준과 엄마로서 거미의 심사 기준 좀 달라진 게 있는지, 아니면 뭐 새 가수를 대하는 특별한 심사 기준 같은 게 있는지 이런 거 여쭤보셨거든요.
네. 음. 아. <laughs> 네. 뭐 사실 엄마가 돼서 심사 기준이 달라졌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마음가짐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좀 그 무대에 서 있는 그 참가자들이 좀 더 안쓰럽고 좀 더 신경이 쓰여 '누군가의 아들일 텐데, 누군가의 딸일 텐데.'
어. 어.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특히나 또 얼마 전에 출산하고 출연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 계시고 그랬어요.
네. 어머, 어머.
그래서 어 원래도 눈물이 많은 편인데 눈물 참느라 좀 힘든 상황도 있고 네, 그냥 그런 게 좀 달라진 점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이제 새 가수를 이제 보는 심사 기준은 그럼 뭔가 특별한 게 있을까요?
아니요. 저는 특별히 어 시 이번 오디션은 다른 오디션 때도 물론 그렇긴 했지만 좀 더, 좀 더 인간적인 면이 더 느껴지는 참가자한테 더 시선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
참가자들은? 아. 어.
그게 어쩔 수 없이 너무 느껴져요. 이번 이 그 시대의 음악들이 특별히 그런 힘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자, 그리고 이 자리에 아마 참가자만큼이나 긴장하실 두 분이 이분들이 아닐까 싶어요. 구십 년대생 최근대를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두 분, 솔라 씨와 강승윤 씨 모셨는데 솔라 씨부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마무 솔라입니다.
네. 우리 심사위원님, 네.
우, 네. 네.
<laughs>
<laughs> 아, 저는 사실 뭐 제가 누군가를 뭐 심사할 그런 위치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 프로그램의 일단 취지가 너무 좋잖아요. 칠십, 팔, 구십 년대 음악을 뭔가 요즘 세대 분들이 좀 이렇게 접목시켜서 막 같이 뭔가 어우러져 가지고 새로운 또 곡이 탄생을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즐거울 것 같고, 저는 여기서 뭔가 즐겁게 솔직하게 표현을 하는 게 저의 몫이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들고, 저도 참가자분들을 보면서 또 많이 배우고 싶고 즐기고 싶습니다.
아우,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강승윤 씨. 네, 괜찮으시죠? 네.
네, 그럼요. 네, 아, 안녕하세요.
인사 말씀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새 가수의 귀염둥이 막내, 오디션이 낳은 스타, 싱어송라이터 위너 강승윤입니다.
네. <laughs> 어, 막내, 막내신데 가장 인사가 화려하네요. 네, 아유, 좋습니다.
아, 예. <laughs> 아,
네. 네.
아니 의상이 무슨 저 칠십, 팔십 년대
네.
예.
그 클럽에 많이 가보셨죠? 어.
아,
오늘 오늘 노래하러 왔니?
어, 화려한데요.
예.
예.
아, 왜 독서를 얘한테 하세요?
응, 되게 반짝거린다.
예, 선배님들의 그 시절을 제가 기리기
<laughs>
네.
위해서 <laughs> 이렇게 예.
그렇지, 그렇지.
어, 정재형 씨 말이 와닿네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되게 위험한 곳이네요.
아, 예.
<laughs> 네. 제가 네, 새 가수 합류 여쭤보겠습니다.
조심 많이 해야 됩니다. 아, 예. 아, 당연히 뭐 저는 어, 너무나 제가 음악을 시작하면서도 굉장히 어, 클래식으로서 정말 공부가 많이 됐던 세대의 음악들을 저도 많이 커버를 해봤고, 그러면서 참 어, 지금의 세대들에게는 공부가 되는 곡들이고, 근데 또 아름다운 곡들을 또, 어, 또 다른 개성으로 또 재탄생시킬 수 있다는 이 취지 자체가 저는 저도 너무 어, 아름답다고 느껴서, 그리고 제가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으로서 또 참가자들의 마음과 그런 것들을 어, 좀 따뜻하게 조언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 성시경 씨께 조이뉴스 이미영 기자님, 뉴스원 김민재 기자님, 엑스포츠 뉴스 황수연 기자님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음, 최근 뭐 노래 서바이벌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뭐 새 가수만의 특장점은 아까 인사하시면서 말씀해 주셨고, 엠씨로서 뭔가 차별화하고자 하는 포인트가 있다면 무엇인지, 또 지금 계속 녹화가 진행 중이니까 인상에 남았던 참가자가 있다면 살짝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두 가지 질문입니다.
어, 차별화 글쎄요. 여기가 참 벌써 차별화 아닌가요? 심사위원분들이 차별화이시고 제가 엠씨인 것이 차별화 좀 부끄럽습니다만, 네, 저는 진행이거든요.
아, 네. 아, 예.
저는 어, 어 잘했습니다. 어, 조금 더 이쪽이 좀 모자랐어요 이런 게 아니라 전 원활한 진행을 하기 위해서 진행자거든요.
네. 네, 네. 예.
그게 아마 보통 이 자리에 장성규 씨나 전현무 씨가 이렇게 하고 앉아 있으셔야 되는데 제가 선배님의 후배로서 그리고 우리 참가자분들의 선배로서 중간자적인 역할을 하는 게 아마 차별화라고 생각을 하고요.
<laughs> 네. 그쵸. 예. 음. 예.
어 그리고 기억에 남는 참가자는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근데 첫 방송 하기도 전에 막 발표하기는 뭐한데 어 있죠.
네.
예, 예, 그걸 어떻게?
예. 그쵸, 있죠. 있을 수밖에 없죠.
네네네.
뭔가 뭐 이렇게 좀 조금만 기다리면 나오는 분이 계신가요? 아니면 조금 저희가 더 기다려야 되나요?
아니요, 처음부터 나올 겁니다.
처음부터 나오시는 예.
예, 예, 예. 그리고 어, 아까 말씀하셨지만 제가 그랬잖아요.
음.
오디션적인 측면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저희는 그 명곡의 재해석, 그 곡이 공중파 방송에서 다시 들린다는 것, 그게 저를 자, 가장 흥분시켰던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저한테 삼십 초만 더 주신다면, 네. 제가 미국 투어를 처, 얼마 전에 갔을 때 코로나 바로 전에 엘에이에 한 사오천 석짜리 공연장이 있는데 공연이 걸려 있는 거야. 누구 공연이었더니 라이오넬 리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언제 라이오넬 리치예요?
오.
근데 사천오백 석 공연장을 엘에이만 하겠냐고요.
네.
전국 투어를 하는 걸 보고 부럽다 못해 배가 아플 정도였거든요.
네. 어우.
아, 어쩜 이렇게 끈질기게 오랫동안 사랑해 주실까 팬분들이. 제가 옆방송의 아카이브라는 방송을 하면서 우리 선배님들 함께 모였을 때 너무너무 행복했거든요.
예.
우리 방송이 오디션으로서 스타를 발굴하는 역할도 참 중요하지만 이게 시작이 되어서 선배님들이 다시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이나 무대가 많이 마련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 네.
분명 시청자분들도 그걸 보고 싶어 하실 것 같고 그게 좀 그렇거든요.
음.
가수가 아, 먼저 야, 나 공연 좀 방송 좀 하게요 하기가 뭐하거든요. 좀, 좀 많은 무대가 준비가 되고 모시려는 마음만 있으면 얼마든지 우리 훌륭한 선배님들이 좋은 공연 보여주시지 않을까, 그런 시발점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되게 큽니다.
그렇죠. 네. 음. 어, 네. 우리 송준영 피디님께서 마지막 인사하시겠습니다.
여기서 결정되는 거예요.
네.
네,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어, 아유 부담되는데요. 그 선배가 후배를 꾸짖고 후배는 선배를 무시하고 이런 문화들이 언제부턴가 알게 모르게 암암리에 좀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선배는 후배를 따뜻하게 격려해주고 후배는 선배에 대한 어떤 애, 애틋한 존경심 같은 것도 함께 좀 가졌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일단은 부모 자식 간에 한 자리에 잘 안 있잖아요, 요새. 스마트폰 쳐다보고 있고. 그래서 부모 자식 간에 좀 거실에 앉아서 같이 손잡고 한번 보시면 좋겠다 싶은 프로그램이거든요.
어. 예.
예.
손까지는 안 잡으셔도 그냥 같이, 예.
네. 앉아서.
너무 이상하잖아요. 엄마랑 엄마 티비 보자.
예. 엄마. 어.
이게 네.
엄마가 좋아하는 노래 나올 거야. 좀 그래, 예, 예, 그러니까.
어, 예, 예, 예.
예.
그래서 많은 대화하시면서 <laughs> 서로 어, 교감하시면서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뭐 마무리해 주실 것 같아요.
예.
아니, 손잡고 해서 야, 서울올림픽 이후로 손에 손잡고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가지고요.
아. 어, 예.
예. 음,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와. 너무 기대가 되네요, 정말로. 네, 보시는 분들이 아마 오, 진짜 합도 좋고 심사위원 간에 엠씨분 너무나 능숙하시고 피디님 듬직하고 참가자들 대단하고 더더욱 기대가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칠월 십오일 목요일 바로 오늘 밤 아홉 시 삼십 분 첫 방송되는 우리가 사랑한 그 노래 새가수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새가수 온라인 제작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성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 끝 인사 좀 해주세요. 네.